그 프랑스 프랑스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 프랑스의 철학자 블레즈 파스칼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 사람의 유고집 팡세라는 책이 있습니다. 팡세는 생각들이라는 뜻인데 이 책의 원래 제목은 파스칼의 종교 및 기타 주제에 대한 생각들입니다. 파스칼은 팡세라는 책에서 모든 불행은 우리가 사랑하는 것들로부터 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사랑하는 것들이라고 함은 인간의 열정이나 욕망 혹은 사랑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불행은 무언가를 향한 열정 혹은 욕망으로부터 온다라는 말입니다. 돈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돈 때문에 힘들어하고요. 그리고 관계를 추구하는 혹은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인간 관계 때문에 힘들어합니다. 그리고 인간적인 사랑을 구하는 사람들은 사랑 때문에 힘들어합니다. 결국에 우리는 무언가를 쫓아가려면 반드시 우리가 쫓아가고 추구하는 것에 얽매일 수밖에 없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파스칼이 이 팡세를 집필하게 된 계기가 몇 가지 있는데요. 심각한 난치병을 앓고 있던 조카가 한 수도원의 거룩한 가시라고 불리던 가시관의 조각에 접촉한 후에 병이 기적적으로 회복한 일이 있었습니다. 파스칼은 이 일을 경험하고 난 후에 그것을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의 확증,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셨다라고 기, 고백하고 있습니다. 파스칼은 이것 외에도요, 몇 가지 강렬한 종교적 체험을 하게 되는데 그런 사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그리고 인간의 연약함을 파스칼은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서 신앙과 관련된 여러 가지 생각을 정리하게 되는데 그게 바로 팡세라는 책입니다. 그러니까 팡세라는 책은 기본적으로 일종의 기독교 변증서와 같은 것입니다. 인간은 영원을 그리워하지만 동시에 유한한 존재여서 굉장한 불안에 시달린다. 그래서 사람들은 헛된 것들에 몰두하며 그 불안한 마음을 잊으려고 노력한다. 그리고 동시에 몰두하는 그것 때문에 또다시 비참해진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파스칼은 인간이 무엇을 쫓아 살아가는가에 따라서 인간은 위대해질 수도 있고 그리고 반대로 비참해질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쫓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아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오늘 본문 십 절과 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러니까 스스로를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로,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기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예수님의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 곧 죄의 사슬로부터 단절을 말하는 것이고, 예수님의 사심은 예수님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 살아계심, 곧 하나님과의 연합을 의미하는 것이니 너희 또한 죄의 사슬로부터 단절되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과 연합한 자로 스스로를 여기라는 말입니다. 우리의 불안함과 비참함을 벗어나기 위해서 우리가 쫓아 살아가는 것들, 돈, 명예, 세상적인 안위와 여러 가지 세상적인 가치들, 우리가 아무리 쫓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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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욕망의 크기만 키우는 것들, 쫓으면 쫓을수록 더 불안하고 우리를 더 비참하게 하는 것들, 그런 것들 굉장히 많이 있죠. 제가 말씀드린 돈이나 명예, 인간관계, 우리가 살아가면서 중요하다 이야기하는 것들, 이 세상의 사람들이 중요하다 생각하는 것들, 조금만 생각해 보면 우리가 좇으면 좇을수록, 우리가 추구하면 추구할수록, 우리가 바라보면 바라볼수록, 물론 우리에게 기쁨을, 잠깐의 기쁨을 가져다 줄 수는 있지만 근본적으로 우리를 비참하게 하는 것들, 그런 모든 것들로부터 자유해야 한다 이야기하는 겁니다. 반면에 오직 연약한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불안한 우리를 완전하게 하시고 완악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우리는 더욱 바라보아야 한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우리는 더욱 의지해야 한다. 본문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라. 그리스도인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 사람들인가? 인간으로서 갖게 되는 여러 가지 욕구들이 있죠. 사람들이 추구하는 세상 가치들, 시시때때로 치고 올라오는 죄된 본성들, 그것들이 우리를 지배하지 못하게 하고 오직 하나님 나를 주장하시도록 해야 한다. 오직 예수님 나를 주장하시도록 해야 한다. 오직 예수님 그 십자가 은혜가, 복음의 능력이 우리의 삶을 주장하시도록 해야 합니다. 육신의 소욕에 순종할 것이 아니라 죽기까지 순종하셨던 예수님과 같이 마치 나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처럼 내 삶을 하나님께 내어드려야 합니다. 내 육신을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어줄 것이 아니라 오직 의의 무기로 사용될 수 있도록 하나님 귀한 사명 감당하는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될 수 있도록 우리의 몸을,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내어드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본문 십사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 위에 십자가 지신 예수 그리스도 그 은혜 아래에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게 가장 중요한 거죠. 우리가 어떤 존재인가를 기억하는 것. 나를 위해 예수님 십자가 지심을 우리가 여전히 잊지 않고 기억하는 것. 다시 부활 승천하셔서 승리하시고 우리의 참 소망 되심을 우리가 기억하는 것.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온전하게 기억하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닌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여전히 안 그리스도인들처럼 세상을 바라보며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세상을 의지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는 이름답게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그것을 기억해야만 헛된 것들 쫓아 살아가는 이 비참한 인생들, 이 비참한 세상들 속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참된 생명 우리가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절망이 가득한 이 시대 가운데 예수로 말미암은 참 소망을 또한 우리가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위에 십자가 지신 예수님 사랑, 예수님 은혜, 복음의 능력 우리로 온전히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예수님 그 은혜를 기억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그 사랑 기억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연약한 우리를 여전히 도우시는 성령님 함께 하심을 온전히 누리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믿음으로 죄가 우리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며 오직 하나님 도구로 쓰임 받는 오늘 귀한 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